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이 세상을 사는 사람 가운데 상품 같은 인생이 있는가 하면 작품 같은 인생이 있습니다. 상품 무엇입니까? 참 번쩍하며 각광을 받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떨어집니다. 새로운 물건이 나오면 값이 하락하게 되고 결국 실증나서 쓰레기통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제가 30년 전에 교회를 개척할 때 저희 아버님께서 학교에 근무하시다 은퇴하시면서 무선 전화기 핸드폰을 사주셨어요. SCH 100이라고 하는 핸드폰을 주었는데 꼭 무전기 같았습니다. 허리에 차고 다니면 권총 같았고요. 다 부러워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그 핸드폰 주면 쓰겠습니까? 요새 삼성이나 이렇게 아이폰에 나온 핸드폰들마다 6개월만 되면 기종이 변하고 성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올해 샀던 핸드폰도 올해 연말 되면 벌써 실증나게 됩니다. 옛날 우리 어렸을 때는요, TV가 흑백 텔레비만 있어도 요로라고 하는 드라마입니다. 다 모아들었어요. 저희 또 텔레비가 있었는데 동네 애들이 저한테 와서 한 번만 보여줘. 그러면 마음에 들면 너 들어와, 안 들으면 너 나와. <laughs> 그래서 흑백 텔레비를 봤는데 지금 흑백 텔레비 주면 이런 보시겠어요? 텔레비 얼마나 바뀌었는지 몰라요. 50인치가 최준줄 할 때 70인치가 나오고 100인치짜리 TV가 나오게 되고요. 너 뭐 이거 LED부터 시작 QRLED부터 했고 너무너무 많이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TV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형편만 좋아지면 바꿔버린 것, 이것이 바로 상품입니다. 상품 같은 인생 무엇입니까? 내 생각, 내 방법, 내 경험 갖고 살아갑니다. 옛날에 직장에서는요, 직업을 이렇게 찾게 되는 사람을 뽑을 때에 제1기준이 전문성이었어요. 많이 알아야지 그 일을 맡겼습니다. 근데 전문성이 요새는 떨어졌어요. 교류와 협력이 있는 사람이 예전에 5위였는데 1위로 올라갔답니다. 왜 그냐? AI 시대가 돼가지고요, AI가 전체 다 전문성 다 알고 있어요. 사람이 알고 있는 지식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혹시 AI가 잘못됐을 때 사람까지 서로 소통하면서 야, 이건 나한테 잘 되더냐? 어디서 물어보냐? 소통과 그리고 교류가 있는 사람이 더 1위가 됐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내 경험, 내 지식 갖고 살아가면 지금 번쩍한 것 같지만 다 지식이 허물어지게 되고 새로운 게 나오면 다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상품 같은 인생입니다.
작품 같은 인생은 어떻습니까? 똑같은 세상을 살아도 작품 같은 인생이 있습니다. 처음은 밋밋하고 드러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가 높아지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 우러름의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피카소라고 하는 화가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별로 드러나지 않은 것 같지만 그분이 그렸던 그림이 가면 갈수록 가치가 높아지게 되고요. 서로 간에 그 그림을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고라든가 세잔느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그림을 그렸을 때 그때는 가치가 없었어요. 근데 유명한 화가들 그들의 이름이 나타나면서 점차 점차 가치가 높아진 겁니다. 그러면 작품 같은 인생은 무엇이냐? 나는 보잘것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내 손길을 닿는 순간부터 내 인생이 변화되는 것. 내 힘대로 살지 못하고 능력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믿고 그 아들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어가면 그분의 힘 때문에 내 가치가 높아지고 존귀케 되는 것이 바로 내 인생의 작품 같은 인생이 된다는 겁니다. 모세가 80세 때 동안 광야에서 양이나 치는 보잘것없는 여인이었습니다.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어요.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니 430년 동안 종노릇 하게 되고 바로의 억압 가운데 아들 낳으면 나일강에 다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모세가 지팡이 하나 들고 하나님이 함께 했더니 그들을 출애굽하는 민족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애굽 땅 종으로 팔려갔던 사람입니다. 가능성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그가 애굽의 국무총리 되는 은혜를 주었습니다. 여러분, 상품 같은 인생입니까? 아니면 작품 같은 인생입니까? 여태까지 내 힘만 믿고 살아가면서 길이 없고 어려웠을지라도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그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상품이 작품으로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어떤 마을에 온천도 나오고 바로 옆에서 냉수, 찬 냉수가 나오는 그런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네 아낙네들은 빨래를 할 때 이렇게 그 뜨거운 온수물에다 빨래를 빨아가지고 찬 냉수물에 헹궜어요. 모든 사람이 이 동네를 부러워합니다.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관광객들이 이끌고 왔던 가이드가 이 동네는 온수도 나오고 냉수도 나와서 여기 있는 아낙네들이 온수에 빨래하고 냉수에서 헹굽니다. 그랬더니 거기 온 관광객이 말합니다. 이분들은 참 하나님께 감사가 많이 하겠네요. 온수도 나오고 냉수도 나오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불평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 왜요? 온천도 나오고 냉수도 나오면 빨래 비누도 줘야지 빨래 비누 안 줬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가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불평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한 2, 3년 전부터 제 교역자들에게 김밥을 섬기는 권사님이 계셨어요. 일부 예배가 딱 시작될 때 김밥을 해서 우리 교역자들하고 저는 또 제 집사람까지 두 개를 해가지고 김밥을 줬어요. 그래서 아, 김밥인가 하고 그렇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심방을 해보니까 너무 놀랐어요. 이 권사님이 어떤 일하면 요양보호사입니다. 너무 성실하게 일하니까 요양보호사 시설에도 이 권사님에게 중증 장애를 맡긴 거예요. 2급 장애를 맡기니까 너무 힘들게 일합니다. 주일날이면 일부 예배 전에 빨리 가서 그 가정에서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예배가 끝난 다음 또 오후에 가서 그 집을 돌보는 그런 권사님이셨어요. 넉넉하지 않습니다. 힘들지만 하나님께 섬기는 게 뭘까 하다가 주의 종들이 피곤할까 봐서 김밥을 대접했어요. 오늘 그 사정을 모르고 그냥 먹었습니다. 제가 대심방하면서 너무 가슴이 울컥했습니다. 교역자를 모아놓고 주일날 교회에서 밥을 식사를 하는데 김밥을 꼭 먹어야 되냐? 안 먹어도 됩니다. 그러면 김밥을 그만두라 해라. 김밥 그만 싸라 해라. 그렇게 되니 권사님이 혹시 목사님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부족함이 있습니까? 물어봤어요. 그게 아니라 다윗이 전쟁 가운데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아, 내 고향 베들레헴에 우물이 있는데 우물 한번 먹었으면 좋다는 말을 듣고 세 명이 장수가 가서 우물을 떠왔는데 다윗이 이걸 보면서 아, 이건 물이 아니다. 이건 그들의 피다. 내가 마실 수 없다. 땅에 쏟아서 하나님께 드렸던 것처럼 이건 그분이 단순한 김밥이 아니다. 그분의 피와 땀과 눈물이 있는 건데 우리 어찌 먹겠느냐. 마음만 받아도 다 된다 해라. 그렇게 했습니다. 힘들고 어려도 섬기고 봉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루 저녁에 몇십만 원 호텔에서 자면서 세상 것 즐기면서 주 앞에 너무 인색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주위에는 기쁨을 기쁨으로 표현하지 못하고 감사를 감사로 표현하지 못한 불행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어도 세 번 절기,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에는 주 앞에 나와서 받은 은혜로 예물을 드려서 자원하여 예물 드리고 함께 영광을 돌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감사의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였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을 받을 때가 언제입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간 때가 아니었습니다. 시내산이라고 하는 곳에 나와서 율법을 받을 때에 그때 너희가 적어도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을 지키라고 말했습니다. 곡식 뿌려서 거둔 것도 아닙니다. 유랑민족으로 양들만 칠 수 있는 푸른 초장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다음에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을 받으려면 적어도 하나님께 베푸셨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라. 그럴 때 하나님 너희를 복 주셔서 내가 형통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맥추 감사절은 어떤 날입니까? 맥추 감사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복 주신 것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16장 9절부터 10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16장 9절과 10절의 말씀 시작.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한 예물을 드리고. 아멘. 일곱 주를 세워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이 말은 뭐냐면 수확하는 날입니다. 밀을 수확하고 보리를 수확하는 날인데 심어서 거둘 때까지가 7주가 걸려서 칠칠절이라고도 말하게 되고요. 또 77에 49에서 51에서 오순절이라고 말하게 되고, 이걸 보리와 그리고 밀을 걷다 맥추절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맥추절을 지키면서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는데 오늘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기억하라는 겁니다. 뭘 기억하라고? 너희는 애굽 땅에 종되었던 사람이다. 종은 살아있지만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은 사람인데 사람이 아닙니다. 일을 해도 대가를 받지 못합니다. 개, 돼지 취급하게 됩니다. 그런데 너희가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너희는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잘 됐을 때 잘 된 거 보지 말고 네가 무엇이었냐? 애굽 땅에서 종됐던 너희가 자유케 되지 않았냐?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 나라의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조선 500년 역사 가운데 우리는 중국의 억압을 받았습니다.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으로서 인정받지 못하니까 중국의 사신을 통해서 보내가지고 사절단을 통해서 왕의 승인을 받아야만이 왕이 됐습니다.
중국의 사신들은 조선 땅에 사신 오기 위해서 왕에게 많은 뇌물을 주고 사신이 온답니다. 그래서 중국 사신이 오게 되면 우리나라 왕은 밖에 나가서 영의문이라는 곳에 가서 영접을 해서 고개를 숙이고 사신에게 절합니다. 왕인데도 불구하고 중국의 사신보다 못했습니다. 이 나라에 매년 여자를 공물로 바쳐서요, 명나라나 청나라에 공물로 바쳐서 우리나라의 10%가 다 중국에 팔려갔어요. 일제 36년 포로된 세월을 살았습니다. 6.25 전쟁을 통해 초토화됐던 나라였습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됩니까? 지금도 동서의 깊은 이념의 늪 가운데 빠져 허우적거리는데 정치 잘했어요? 경제 효과 좋았어요? 지하자원 많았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6.25 전쟁 때 우리나라에 파병했던 나라가 아프리카의 에디오피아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빌립 집사의 전도를 받아서 복음을 받던 요한 간다게 내시가 이 복음 갖고 나서 복음을 전파해서 그 나라가 예수를 믿어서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나라에서 복을 받아서 우리나라에 파송을 했는데, 군인을 파송했는데 공산화되면서 완전히 쫄딱 망해서 아프리카 가장 가난한 나라가 되고 말았어요. 북한 공산군이 쳐들어왔었죠. 낙동강같이 밀려갔지만 그때 하나님께 은혜로 안보리 이 사이가 모여서 러시아 소련의 대사가 빠지면서 이 나라에 유엔군을 보내서 우리가 역전돼서 여기까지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잘났다고 세계 10대 강국 됐다고 까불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예전에 뭐였냐? 500년 동안 중국의 억압을 받았던 민족, 36년 일제에 포로됐던 민족, 6.25 동란을 통해서 완전히 초토화되고 가능성 없는 온조받는 나라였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가 온조해주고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되고 모두가 눈여겨보면 K-팝의 나라라고 교만하냐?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기억하냐? 너는 보잘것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케 되었다 기억하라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성경 전체에서 알려주신 것은 농사에서 거뒀다는 것은 머물지 않습니다. 종이 변해서 자유인이 된 것을 이야기하게 되고요, 농사의 결실도 얻게 되고 신약시대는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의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능력 있는 삶이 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애초에 예수 믿기 전에는 다 사탄의 종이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허우적거리면 거리서 깊은 죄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는 보잘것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우리를 인간을 불쌍히 여겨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그도에 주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영원히 멸망받을 우리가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라는 겁니다.
내가 주 앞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얻게 된 것은 내 똑똑함이나 잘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 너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거 기억하라. 이것이 바로 맥추절의 교리인 것이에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 맥추절의 신앙 가운데 지켜야 할 계명이 한 두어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 네가 자유인 되었기 때문에 불평보다는 감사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노예의 삶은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침부터 일어나 저녁 늦은 시간까지 뼈 빠지게 노력도 보상이 없습니다. 잘못하면 매맞고 애를 낳으면 나일강에 던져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노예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주의 은혜로 자유인 돼서 마음껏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가운데 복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골로새서 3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다시 한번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조건도 배경도 학벌도 인물도 각각 다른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주 앞에 은혜 받게 된 것은 바로 주의 평강 때문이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이번 맥추 감사를 통해서 잃었던 감사를 회복해야 됩니다. 감사절은 감사하는 마음의 훈련입니다. 감사는 온숙한 신앙의 상징입니다. 소망이 꽃봉이라고 한다면 감사는 열매입니다. 소망은 빈 그릇이지만 감사는 가득 찬 밥그릇과 같습니다. 소망은 어린아이와 같지만 감사는 철든 어른과 같습니다. 소망은 배우지 않아도 다 할 수 있지만 감사는 성숙한 신앙의 고백과 같습니다. 그럼 맥추절은 얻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내게 베푼 귀한 은혜, 주께서 주신 건강, 물질, 행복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후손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바로 맥추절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를 보게 되면 나라도 없고 사이도 없고 심지어는 부모 형제도 없는 이기주의자들의 장터와 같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 우리를 점점 불행하게 만들어 갑니다. 그런데 감사 생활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삶이 더 풍요롭고 윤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잃었던 감사, 여러분 주었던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몰랐던 삶에서 이제는 그 감사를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여러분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맥추절은 초실절로 지키라는 겁니다. 초실절이라고 하는 말은 처음 익은 열매를 말하게 되는데 첫 열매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26장 28장 26절에 보게 되면 너희는 처음 익은 열매로 칠칠절을 지키라 말씀하셨어요. 이때 그들은 노래를 부르며 바구니에 과일을 가득 채워서 노래하면서 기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 믿음의 자세 가지라는 겁니다. 요즘 우리 시대는 어떻습니까? 현대는 감사의 부재로 감사 실종 증후군, 감사 실증 증후군에 걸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나친 경쟁심과 너무 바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 바빠요. 계속 바빠서 억눌려 삽니다. 남과 경쟁하다 보니까 여유가 없습니다. 몸도 바쁘고 마음도 바쁩니다. 그러다 보니 이를 살펴 다른 것도 찾아볼 여유도 없게 되고 감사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바쁘다 보면 감사 잊어버립니다. 자녀들이 부모의 은혜에 감사해야 될 텐데 부모에 감사하기는커녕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차라리 부모에 대해서 대들고 부모를 핍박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회사에서도 회사에서 일할 수 있는 거 감사해야 될 텐데 노조라고 하는 걸 만들어 가지고 오히려 자기 자신의 아니만 생각 노조 운동을 전락하고 말았어요. 가르친 스승에게 은혜 감사해서 스승의 은혜 보답해야 할 텐데 오히려 스승을 고발하고 자기의 가르침을 준 스승에 대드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요즘 감사할 줄 모르다 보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모두가 다 어렵게 되어버린 겁니다. 맥추절의 의미는 첫 열매를 드리는 마음이다. 다시 말하면 너희가 시내산에서 이렇게 주었던 말씀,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을 지키라고 했던 그 말씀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 윤택할 때가 아니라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였어요. 그들의 환경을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처음 익은 열매로 드려라. 내 건 다 없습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면 복을 주라 말씀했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모든 삶이 주의 은혜 때문이라고 주의 중심으로 제일주로 살아갑니까? 아니면 아직도 내가 힘들어 살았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게 신앙의 결단이 필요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열매를 드는 것처럼 하나님 우선주로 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복을 주신 거예요. 제가 너무 무리하다 보니까 면역이 결핍돼 가지고 봉와직염이라고 하는 이 발에 갑자기 바이러스가 와서 발이 퉁퉁 부었어요. 그래서 지난 월요일 주일 때도 좀 불편했고, 월요일부터 이제 아는 정형외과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잘 뭐 영양제도 주고 항생제도 주고 진통제도 주고 해서 회복됐는데, 어제는 이제 새벽기도 끝난 다음에 10시 반에 대신방이잖아요. 그래서 9시에 병원 시작이니까 8시 40분까지 가서 대기하고 있는데 누가 탁 저를 치는 거예요. 보니까 제 덕양구 지금 기독교 연합회 회장인 정여균 목사님이 오셨어요. 아, 목사님 어떻게 오셨냐고. 내가 발등이 좀 아파서. 목사님 어떻게 오셨냐고 했더니 허리가 좀 아파서 왔대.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그분이 누구냐면 작년에 8.15 대성회 때 김삼화 목사님 오셔서 말씀했잖아요. 그때 순서를 맡아서 이야기했던 분인데 그때 그런 이야기 잠깐 했던 이야기를 내가 다시 들었어요. 10여 년 전에 이분 교회 누전으로 불이 확 났답니다. 교회 홀라당 다 타버렸어요. 소방서에 와서 막 물 뿌려서 속에는 다 엉망진창이 되고 말았어요. 멍하니 있다가 생각이, 아, 명성교회 김삼화 목사님 어려운 교회를 돕는다더라. 그래서 교단은 거기는 합동측인데 우리는 통합측인데도 불구하고 교단이 다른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김삼화 목사님 편지를 썼어요. 목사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온당 쪽에 있는데 불이 다 타버렸습니다. 도와주세요. 얼마나 도와주는 데가 많겠어. 근데 며칠 안 돼서 목사님 몇 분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싹 둘러보고 나서 목사님께 이야기를 듣더니 목사님 기도하십시다. 그리고는 아직도 물이 처벅처벅 있는 거예요. 무릎 덜썩 꿇더라는 거예요. 자기도 양복이 버릴까 봐서 그곳에 무릎을 못 꿇었는데 그 큰 목회를 감당하신 목사님이 불에 다 타가지고 물이 처벅처벅 있는 곳에서 무릎을 탁 꿇고 눈물로 기도하는데 가슴이 왈칵 왔다는 거예요. 아, 이분 진짜 목사님이구나. 이런 분이 어디 있냐? 근데 기도하고 나서 3천만 원을 도와줬다는 거예요. 어제 나한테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난 그냥 들린 듯 했는데 저녁에 말씀 놔두고 묵상하는 가운데 그 생각이 났어요. 아, 김삼화 목사님이 복을 받는 이유가 있구나. 나는 가난하고 보잘것없고 별것 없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복을 받았는데 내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중심으로 주님 제일주로 주의 우선주로 살았더니 놀랍게 복을 주셨어요. 제 동기 가운데 양평 명성교회 하는 목사님 계시거든요.
저는 명성교회 출신인데 그 친구는 명성교회 출신이 아니에요. 근데 만나서 물었어요. 동기들 모임 가운데, 아니 어떻게 해서 양평 명성교회로 했냐 그랬더니 자기 교회도 이제 건축하다가 빚이 져갖고 이제 홀라당 넘어가게 생겼는데 김삼호 목사님한테 도움을 요청했어요. 얼굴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출신도 아닌데 목사님 도와달라고 했는데 덜커덕 3억을 도와줬다는 거예요. 그 이름을 바꾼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어떤 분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문 목사님 비빌 언덕이 있어서 그러지 나는 비빌 언덕 없다고. 여러분, 명성교회 출신이라 다 도움받는 겁니까? 출신이라 다 도움받는 거예요? 그분은 정말로 어렵고 힘든 자를 위해서 내가 고난당할 때 도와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돕는 거예요. 하나님 제일주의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우선주로 살았더니 그분에게 복을 주시고 세계를 품는 목사님 되게 하시고요. 코로나19 다 무너졌지만은 명성교회 10만 명이 다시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 어제 정혁이 목사님 그러더라고. 누가 김삼만 목사님 돼서 욕하면 자기가 대든다는 거지. 진짜 목사님 그분이다. 너희들 말만 하지 말고 네 해봤냐 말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맥추 감사절 칠칠절 초실절로 지키게 됩니다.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를 포기하고 다 드리게 되면 하나님이 책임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백성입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페르시아로 가면서 흩어진 그들의 디아스포라가 되었습니다. 로마 시대에 완전히 나라가 망해서 뿔뿔이 2000년 동안 나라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나라에 갔을 때 소수의 인구지만 그들은 한 명령하신 대로 맥추절을 지키고 무교절을 지키고 칠칠절 또 수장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감사할 조건이 없잖아요. 나라도 잊어버렸죠. 다른 나라에 포함돼서 얼마 몇십 천대 받는데도 불구하고 한 중심으로 살았더니 온 세계가 유대인을 집중하는 겁니다. 노벨상도 가장 많이 받고요. 이란과 이스라엘과 전쟁했는데 그 큰 중동들이 꼼짝달싹 못한 이유가 뭐 있어요? 하나님이 복 주시니까, 한 제일주로 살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니까 유대인을 함부로 건들지 못한 복된 나라, 복된 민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상품 같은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작품 같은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내 힘대로 상품처럼 살면 새로운 거 번쩍하다가 사라지지만, 밋밋한 것 같지만 주님 의지하고 주님 따라 살아가면 시작은 미약했으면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는 약속의 말씀처럼 우리 삶이 날로 잘되고 복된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 있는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이 작품 같은 인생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 되는 복된 삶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